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점심 식사는 맛있게 드셨나요? 네, 오늘 날씨가 쌀쌀하니 비가 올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쉬는 날에는 비 오는 날을 좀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축척축척 이렇게 빗소리를 좀 들으면서 누워있으면 잠도 잘 오고 좀 이제 마음도 편해지고, 네, 그렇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을 좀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삼전불패 여러분들, 오늘 오전에 제가 우리 삼성전자 일가에 대한 상속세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한 번 더 좀 써드릴게요. 일단 이제 홍라희 여사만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무려 1억 4천만 원 매각을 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다양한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의견을 좀 주셨는데요. 좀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댓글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상속세는 없애야 한다. 이미 세금을 내는데 무슨 또 상속세를 내야 하느냐, 뭐 이러한 이제 의견도 있었고요. 상속세는 조기 폐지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습니다. 대부분 이런 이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장기 투자를 하면서 좀 이제 존버를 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천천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일단 예시를 통해서 좀 이제 천천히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상속세가 삼성 같은 이제 정말 부자들 이야기만 줄 알았는데, 이게 이제 개인 사람들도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도 다 해당되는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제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지난달, 그러니까 이제 부친을 여윈 40대 직장인이 A씨는 상속세로부터 2억 5천억 가량에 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좀 깜짝 놀랬다라고 하는데요. 2년 전 이제 모친이 돌아가신 뒤 홀로 사시던 부친이 남긴 아파트의 집값이 오른 게 원인이었습니다. 부친이 2013년도에 4억 5천만 원에 산 아파트가 이제 4년 만에, 4년이 아니죠. 5년 정도 됐죠. 5년 만에 7억대가 되더니 올해 15억 원을 넘겼다고 합니다. 4억이 됐던 게 15억이 된 거예요. 아, 정말 이렇게 집값이 너무나도 무섭게 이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저 같은 청년들은 아예 집을 살 수가 없는 지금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전세도 지금은 이제 아예 매매를 할 수도 없죠. 네, 그만큼 이제 집값 구하기가 아예 이제 엄두도 못할 정도로 너무나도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어쨌거나 이렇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상속세 또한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세금을 너무나도 많이 걷고 있죠.
그래서 이 A씨 같은 경우에는 경황이 없는 와중에 2억 원이 넘는 현금을 6개월 안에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듣고서 당황스럽다라고 좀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모님과의 추억이 있는 집이지만 세금을 내려면 팔아야 할 것 같다라고 좀 이렇게 결국은 결정을 좀 지었다고 하고요. 자산가의 몫으로만 좀 여겨졌던 상속세가 중산층을 파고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부동산 가격의 급등의 여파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동안 이제 중산층의 일괄 공제 5억 원과 그리고 배우자 이제 상속 공제가 5억 원을 받게 된다면 상속세 부담이 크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10억 원을 넘어서면서 상황이 좀 달라졌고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전용 면적이 60에서 85mm 제곱 서울 아파트의 전국 실거래 평균 가격이 6월 달에만 13억 원이 지금 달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정말 한 달 벌어서 이제 월급도 정말 빠듯한데 집값은 막 10억, 20억 막 이렇습니다. 정말 낮은 가격도 뭐 3억, 5억 다 억대이죠. 아, 정말 집을 살 수가 없는 지금 상황이 왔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수도권 아파트 한 채만 물려받아도 상속세 납부 대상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집 한 채가 재산의 거의 전부인 중장년층에게는 상속세가 또 다른 발등에 불이 된 셈이죠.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시게 되면 배우자 이제 상속 공제까지 받게 될 경우, 받지 못하게 될 경우 상속세 부담이 더욱더 커지고요. 앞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A씨, 이분 같은 경우에도 모친이 이미 돌아가신 상태라 상속세가 2.5배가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0억에서 30억 원대 이제 아파트가 즐비한 서울 강남권의 경우 상속세를 웬만한 이제 서울 아파트 한 채 가격을 물어야 하는 상황인데요. 예를 들어서 강남구 대치동 이제 한보 이제 미도맨션 전용이 84mm 제곱의 경우 시세가 3년 전에 16억 원이었던 금액이 최근 26억 원까지 오르면서 배우자가 있을 경우에 상속세가 7,500만 원에서 2억 4천만 원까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좀 써드리면요. 16억에서 집값이 26억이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속세가 원래 7,500만 원을 내야 되는데 이게 2억 4천만 원까지 불어나게 된 겁니다. 아, 세금을 정말 너무나도 많이 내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부모가 모두 사망을 해서 자녀들이 물려받을 경우 상속세는 최대 7억가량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억에서 7억까지도 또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지난해 이제 상속세와 그리고 증여세 신고가 크게 늘어난 배경으로 봤을 때 부동산 가격을 급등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2020년도 상속세 신고 인원만 약 대략적으로 1만 1,500명으로 전년보다 20.6%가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기간의 증여세 신고는 21만 건으로 41.7%나 늘어났습니다. 정말 많이 또 늘어났습니다. 상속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미리 증여하는 사례까지 지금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상속세는 이제 고인이 남긴 토지, 또는 이제 뭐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금융자산, 유가증권이라고 하면 주식이 되겠죠. 이러한 것들이 이제 모든 재산에 합산을 해서 과세를 하게 되는데요. 현행 상속세를 한 10에서 50% 정도, 네, 이렇게 봤을 때 5단계의 누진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1억 원 이하는 10%의 세금을 부과하지만 30억 원을 넘게 되면 세율이 50%를 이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망일이 속한 달의 마지막 날부터 6개월 안에 상속세를 신고를 하고 이제 납부를 하게 된다면 신고세액의 7%를 공제받을 수는 있지만 기한을 넘기면은 제대로 신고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다 보면 신고 불성실로 인해서 20% 그리고 부정행위로 40%의 명목으로 가산세를 또 물게 됩니다. 정말 세금에 세금에 세금을 내게 되는 거죠. 상속세, 이제 상속 재산은 이제 시가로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부동산이라면 아파트 실거래 가격, 그리고 즉 사망일 전후 6개월 동안의 유사한 이제 아파트 이제 실거래 가격이나 아니면 이제 감정평가액이라고 해서 상속세 과세 기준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 상속세의 경우 이제 사망일 전후 2개월씩 이제 4개월 동안 평균 주가가 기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최대 주주인 이제 지분일 때는 20%를 할증을 하게 된다면 평가하기 때문에 기업을 물려받을 경우 상속자산의 30억 원이 초과하게 되는 세율 50%의 합산이 되기 때문에 60%의 세율의 상속세를 묻게 되는 겁니다. 60%. 이게 바로 삼성전자에 해당이 되는 거죠. 삼성전자가 아니라 삼성 일가에. 네. 그래서 약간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지난해 이제 10월 달에 이제 고 이건희 이제 회장이 좀 이제 별세를 하신 다음에 삼성전자 회장의 주식 상속세가 이런 세법에 따라서 11조 원, 네, 보이시죠, 삼전불패 여러분들, 11조 원의 수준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건희 회장의 이제 부인인 홍라희 전 이제 리움 미술 관장이었죠. 네, 지금 여사로 불리고 있는데 3조 1천억 원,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은 2조 9천억 원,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은 2조 6천억 원, 그리고 이서현 삼성복지재단은 2조 4천억 원. 이렇게 추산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11조라는 금액이 좀 나오고 있는데, 2018년, 이제 고 구본무, 이제 LG그룹의 회장의 별세로 인해서 구광모 LG그룹의 회장이 총수 일가의 납부, 그리고 신고한 주식 상속세는 9천억 원 수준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9,800원 이렇게 좀 보이시죠? 이러다 보니까 지금, <laughs> 아유, 좀 너무 답답하네요. 삼성, 이제 총수 일가의 경우, 이제 홍라희 이제 전 관장이, 상속세 납부를 위해서 삼성전자 주식을 이제 팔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매각을 할 수밖에 좀 없는데, 지금 그 금액이 1994만 1860주로 좀 이제 매각을 하기로 하면서 지금 금액이 집산된 게 1조 한 4천억 정도가 되죠. 이렇게 좀 매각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 이제 매각을 할 때, KB국민은행과 주식 매각 신탁 계약을 좀 체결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KB 이제 국민은행이 이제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매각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부진 사장도 이제 같은 날 삼성 SDS, 네, 다른 것도 좀 팔아야 이제 현금 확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150만 9,430주를 좀 매각을 할 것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뭐 이부진 이사장도 삼성생명 주식을 345만 9,940주, 그리고 삼성 SDS 주식을 150만 이제 9,430주를 좀 이제 매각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탁 계약을 체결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세금에 세금이네요, 진짜. 네, 그래서 좀 답답한데. 네, 그래서 요 장이 이제 마지막 장인데요. 그래서 이재용 이제 부회장의 이제 주식 매각을 위한 신탁 계약을 맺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홍라희 여사는 이제 삼성전자를 좀 어떻게 보면 운영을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매각을 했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분이 좀 있어야 되니까 앞으로 삼성전자를 이끌어 나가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매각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달 이제 30일자로 삼성전자 주식을 583만 주를 추가로 법원에 좀 공탁을 하고 금융권의 대출을 받은 상황이고요. 앞서 이제 홍라희 이제 전 관장과 그리고 이부진 사장, 이서현 이사장, 이러한 이제 분들이 삼성전자나 삼성물산 주식을 담보로 금융권에서 1조 7천억 가량의 대출을 받은 사실도 좀 공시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삼성 일가는 현금 확보에 지금 정신없이 지금 바쁘게 좀 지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이제 재계에 따르면 삼성 총수의 일가가 이제 서울 장충동 일가 저택을 봤을 때 196억 원의 이병철 삼성그룹 창업주의 장손인 이선호 이제 제일 이제 재당 부장에게는 매각한 것도 상속세 재원 마련과 무관치 않다라는 좀 해석이 나오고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상속세 문제가 고액 자산가뿐만 아니라 중산층에도 확대가 되면서 정부가 점검에 나섰다고 합니다. 점검에 나섰는데 좀 변화가 있을까요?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어쨌거나 지금 이제 홍남기 이제 경제 이제 부총리는 이제 국정감사에서 유산 이제 취득세 도입의 여부를 보고서 이 이제 묻는 질문에 이제 상속세 전반을 점검하는 한편 어떤 제도 개선이 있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유산 취득세는 이제 피상 이제 속자가 이제 물려주는 전체 재산이 아닌 상속세 개인의 유산 취득분에 이제 매기는 이제 세금으로 이제 상속자가 좀 부담을 가진다라고 보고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갈지는 누구도 맞출 수는 없지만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되기 전부터 이제 아마 상속세 문제는 사전에 삼성 내부적으로 어떻게 해결을 할지에 대해서 좀 협의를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주가가 뭐 홍라희 여사가 1억 4천억 정도 이제 매각을 한다고 하니까 아마 두렵고 걱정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와중에 제가 이제 댓글을 통해서 좀 살펴보니까 하락장, 폭락장을 가더라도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줍줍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제 꼭 이러한 이제 상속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폭락을 한다라는 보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미 이제 삼성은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특히 반도체 부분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GAA라고 해서 Gate All Around라고 하죠. 3나노 양산을 지금 목표로 공격적인 투자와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러다 보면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게 되고, 이러다 보면 이제 또 증시가 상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반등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상속세 문제는 삼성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법상 너무 센 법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느 정도 좀 법안의 이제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선주표 여러분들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